사랑합니다. 형균이한테도 가르쳐 주세요. 반대편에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을 찬양합시다. 그럽시다. 주님을 찬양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교회력입니다. 목회력이 아니라 아, 초대교회 전승을 이어서 이어지는 귀한 절기입니다. 교회에서 성령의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중요하고 또 성령 강림 주일 역시 중요합니다. 어쩌면 성탄절이나 부활절 이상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절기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추수감사절이나 이러한 의식적 행사에는 민감하게 잘 대응하고 있는데 성령 강림 주일은 아, 조금 아, 이렇게 우리 간과하고 지나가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사람들은 아, 무엇인가에 잡혀 살게 돼 있습니다. 이 인생의 육신을 가진 아, 사람들은 육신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사탄에 의하여서 억눌림을 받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통해서 사로잡혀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육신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아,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의 말씀에 보니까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또 불의함과 이단과 투기함과 술 취함과 방탕한 생활을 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들은 육신의 얽매인 자들이다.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에 보니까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결국 육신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속함에 의해서 구원은 받았으나 하나님이 원하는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으로는 살지 못하고 있다. 즉 뭐예요? 세속적인 집착과 세속적인 관념에 모여서 하나님 중심보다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사탄 마귀에 의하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아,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들, 영적인 권세와 눌림에 사로잡힌 사람들, 얼굴을 보면 멀쩡하고 지식도 있고 경험도 있고 또 많은 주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부모와 형제와 자식과 친구도 알아보지 못하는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가 보니까 누가복음 팔 장에 나온 귀신 들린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서 그가 치유를 받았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 나오는 이 사람은 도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오랫동안 옷도 입지 않았고 집에 거하지도 않았고 무덤 가운데서 거하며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은 영적인 수치, 육적인 수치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보고 소리 질렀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왜 나를 이렇게 괴롭게 합니까? 라고 하는 것이 그 사람의 고백이었습니다. 결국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더러운 영에게 사람에게서 떠나고 악한 영이 떠나가라 라고 명령했을 때 그가 가지고 있었던 더러운 귀신의 여러 가지 모습들이 이 모습 가운데서 투사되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육신에 사로잡힌 인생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또 사탄 마귀 귀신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연약한 사람의 모습도 우리 공동체 안에 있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디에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하심 가운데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하고, 그 성령의 임재하심은 항상 충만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성령은 충만하다라고 우리가 사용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성령을 어떻게 보느냐? 도구처럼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하나의 무기인 양, 또 우리의 부하인 양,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성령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한 위시요, 창조 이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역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증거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자가 이제 천국에 가기까지, 구원받기까지가 낙타가 바늘귀를 통과하는 것보다 어렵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는 가능하다라고 하는 이 기준이 성령의 도우심의 은혜라는 겁니다. 성령을 믿는 저와 여러분, 성령의 열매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뭇가지에 붙어있는 그 가지가 나무의 본 뿌리에서부터 진액을 공급받고 열매를 맺고 풍성한 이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처럼 성령으로부터 생명의 능력을 공급받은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능력에 합당한 삶을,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은 어떻게 역사하느냐? 믿는 자에게 역사하신다.
믿을 때에, 예수님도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너희가 믿을 때에 믿느냐, 너희의 믿음이 너희를 구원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주체가 어디에 있느냐에 그 능력의 기준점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오늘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열흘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함께 모여 기도했습니다. 그때 성령이 임재하신 사건을 오늘 사도행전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 강림 사건을 살펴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님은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이십일 세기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한영제일교회 공동체들과 믿음의 성도들은 어떠한 충만한 삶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되는가를 되짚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보면 성령은 언제 오시는가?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있을 때 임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라 그랬어요. 그 기다리면서 기도했던 백이십 문도들에게 성령이 임했다라는 거예요. 이제 그들은 누구였는가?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목격한 사람들이었어요. 또 예수님의 승천하심도 목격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떡을 떼며 나누며 그를 보았던 자들이에요. 확실한 증거의 기준을 보았던 자들에게 성령의 약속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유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라면 성령 강림 사건의 말씀 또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실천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일 장에 있는 말씀은 구약성경 요엘서 이 장에 예언되었던 성령 강림의 예시적 표현의 완성이었습니다. 이 백이십 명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각기 다른 방언으로 기도하고 열심을 다해서 그들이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를 할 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술 취하였다. 그리고 술 취한 자들에게서 나타나는 그 조롱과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술 취함이 성령의 충만함이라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 가졌던 그 뜨거움과 회복을 되짚어 보면서 믿는 사람들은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할 때 그 은혜의 능력과 충만한 능력이 회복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교회고 그것이 예배당이고 그리고 합력하는 모든 공동체의 뿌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아, 초대교회에서부터 지금까지 각기 다른 일을 각자가 맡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면서 그 공동체를 이끌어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이 절에도 말씀해 보면 성령의 은사를 받은 자들은 무엇을 하라고 하고 있냐면 교회의 덕을 세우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 성령의 은사를 받은 자들이 행하여야 될 마땅한 은혜다라는 거예요. 두세 사람이 모일 때 교회가 세워졌고, 두세 사람이 모일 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났고, 두세 사람이 모일 때 하나님은 그 안에서 역사하셨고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이 그러면 모여서 무엇을 했는가라는 사양을 볼 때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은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믿는 자들이 모여있는 것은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에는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구하라 라는 거예요. 구할 때 좋은 것을 주시는 분, 또 마가복음을 통해서 성령은 기도의 응답의 능력을 주시는 분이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성령을 능력으로 받으면 그 능력의 성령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역을 나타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회복하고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을 받는 방법은 사도행전의 말씀에 보니까 함께 모여 기도할 때 모든 것을 제쳐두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그 성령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늘로부터 그 성령이 임하였다. 그래요. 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 하늘로부터, 하늘로부터. 하늘로부터 임하였다는 것은 뭐예요? 성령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축복의 기준점의 회복이다라는 거예요. 사이비 종교에서는요, 성령을 자신들의 특허처럼 하나님의 무기인 양, 도구인 양 사용하는 사람들이 왜곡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삼위이신 능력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해야 합니다. 성령은 어디에서 왔느냐? 하늘 보좌에서부터 강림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거룩하시고 구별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가 노력하고 힘쓰고 애써서 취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은 하나님의 은혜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그 성령을 하늘로부터 받기를 소망하는 우리의 고백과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보면 성령은 급하고 강하게 바람같이 우리에게 왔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절 후반절에도 보면 성령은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성령이 임할 때 돌풍이 일듯이 거센 바람이 일듯이 그들 각자 각자에게 나타났는데 특정인에게 나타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바람은 부는데요, 바람은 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제주도에 한번 가보니까 바람이 엄청 불어서 사람이 막 날려갈 정도로 돌덩어리가 굴려갈 정도로 그렇게 큰 바람이 부는데 눈으로는 볼 수가 없어요. 그게 바람이었어요. 성령의 나타남을 오늘 성경은 바람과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신학적인 용어로는 불가시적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 거예요. 불가시적이다. 그러니까 성령은 바람처럼 나타났지만 바람은 아니다. 또 비둘기처럼 임하셨지만 비둘기는 아니다. 불같이 임하셨지만 불도 아니다. 기름처럼 임하셨지만 기름도 아니다. 사람이 볼 수 있는 형상이 아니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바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령의 상징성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성령이 임재하시는 일을 깨닫게 하고 보게 하고 체험케 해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믿음의 견고한 자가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성령의 임재하심을 바람과 같이 급하고 강한 바람과 같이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 보면 성령이 임할 때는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역사가 있었다. 그래요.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역사가 있었다. 불은 빛을 이야기합니다. 또 불은 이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빛을 갖고 갈 때 어두움이 물러가는 능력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빛이 들어가면 어두움이 없어지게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빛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볼 수 없고 어둡고 캄캄한 데서 위험한 데에 우리가 노출되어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성령이 역사하면 여러분의 인생의 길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미래에 대한 안목을 볼 수 있습니다. 불은 어떻습니까? 뜨겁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 역시 뜨겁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뜨겁고 우리의 찬양이 뜨겁고 우리의 신앙생활의 열기가 뜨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불은 변화시키는 거예요. 불은 변화시키고 불은 끓게 하고 불은 녹게 하고 불은 태우게 하고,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뜨겁게 끓기도 하고 태우기도 하고 녹게도 하고 빛을 발하기도 하는 거예요. 어떤 겁니까? 성령이 충만했던 사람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 아니었습니까? 그가, 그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기 전에 그들은 완악한 자였고 불의한 자였고 그들은 자기 중심적 신앙의 힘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완악했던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사울에게 성령이 들어가고 성령의 은혜가 체험되니까 강팍했던 그의 마음이 녹아지고 태워지고 끓게 됨으로써 예수를 전하는 자를 잡아 죽이던 그가 예수를 전하는 자의 모습으로 변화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은 이와 같아요. 불은 태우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더럽고 추악하고 우리가 이제 이 땅에서 갖지 않아야 될 모든 것을 태우는 소멸의 능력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 불은 어떤 능력이 있느냐? 작은 불이 큰 산을 태우는 것을 요즘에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불은 작든 크든 모든 것을 태우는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불의 특징이 번지게 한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불은 번지게 돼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그 충만함을 전이시키고 전도하는 은혜가 있고 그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성령의 불이 없고 연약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은 그 주변의 모든 사람에게 그것을 또한 전이시키는 은혜와 능력 가운데 경계선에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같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확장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다섯 번째로 보면 그들 가운데 충만하게 있었다라는 거예요. 성령은 그들 가운데 있었다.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성령의 은혜를 체험할 때 어디에 있었느냐? 모인 사람들 가운데, 기도하는 사람 가운데, 간구하고 사모하는 사람들 가운데 성령의 능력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성령의 능력 어떻게 볼까? 지난 목요일에 목사님들 초청하는데 가스가 나오지 않는다고 우리 박은영 권사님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스의 밸브가 잠기면 가스통에 아무리 가스가 많아도 가스불을 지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안에 예수님은 구주십니다라고 고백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고백을 내뱉고 터트리고 사용하지 아니하면 가스는 많이 남아있지만 사용되지 못하는 연약한 가스통의 빈 모습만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열매로 그 풍성함을 증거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과 충만한 사람이 만나면 그 능력의 힘이 갑절로 더해지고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서 기도하였던 그들의 모습처럼 충만함으로 술 취한 모습처럼 그들이 각기 다른 방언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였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그러한 충만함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이 임하시니까 각기 다른 방언으로 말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백이십 명의 신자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각기 세계 나라에서 자기의 언어를 가지고 이야기했는데, 놀라운 사실은 그들이 각기 자기의 말로 이야기했는데 백이십 명 모두가 그 이야기를 알아들었더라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사람이나 긍정적인 사람이 어떠한 사람도 구별하지 않고 그 각기 다른 기도를 통해서 기도하기 시작하였는데 그들이 성령을 받으니까 그들의 언어가 바뀌었더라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이 긍정적인 말로 바뀌었습니다. 성령의 은혜의 기준입니다. 파괴적인 언어를 사용했던 사람이 창조적인 언어를 사용합니다. 성령의 인치심의 근거입니다. 내가 상대방과 이야기만 하면 상처를 받는데 내게 상처를 줬던 그 사람의 이야기가 바뀌었습니다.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상처를 받았는데 이제는 용기를 받습니다. 성령이 그를 통해서 나타나시는 증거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새로운 방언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마가복음 십육 장도 새 방언을 말하는 사람처럼 우리가 바뀌고 변화되고 그리고 그 삶을 지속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성령 강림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의 영적 성숙과 질적인 성숙과 양의 성숙이 성령 안에서 확장되기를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내 노력과 땀과 헌신의 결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절대로 개혁당하지 않습니다.
남에 의해서, 남의 계획에 의해서 내가 끌려가는 사람이 아니라 먼저 이제 내 삶을 먼저 바꾸어가는 그러한 사로잡힌 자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간구하고 깊은 말씀의 묵상을 통해서 기도와 찬양과 삶의 실천을 통해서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